왜 지금 간편보험에 집중해야 할까요? 바로 보장의 크기입니다. 더 큰 보장으로 채워주세요. 우리 몸속 혈관 길이는 무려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항상 쉬지 않고 혈관 기능을 위해 펌프질하는 심장, 얼마나 피곤할까요? 심장질환 중 허혈성 육십삼 점 팔 퍼센트로 허혈성 담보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심장질환이 필요합니다. 뇌졸중 또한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뇌혈관 담보가 필요합니다. 심장질환 특례를 받은 분들 중 팔십팔 퍼센트가 오십 세 이상이라고 합니다. 간편보험은 심장질환 담보가 중요합니다. 심장질환 진단비에 매회 지급하는 심장질환 수술비까지, 특히 간편보험은 더 큰 보장으로 채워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대장점막 내암을 강조드려봅니다. 갑상선암을 일반암으로 보상할 때를 기억하시나요? 갑상선암이 유사암으로 빠지기 전 지금 가입해야 한다고 외쳤습니다. 십 년 후 갑상선암이 여성암 발병률 일 위가 될지는 아무도 몰랐는데요. 대장암을 이천삼십 년 발병률 이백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더블유에이치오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대장암은 남성암 일 위, 육십오 세 이상 여성암 일 위입니다. 대장점막 내암 D코드를 보상하는 회사는 케이비가 유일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건강검진 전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 신담보인데요. 다빈치 로봇 수술 간편보험에도 추가되었는데요. 타사는 아직 없기도 하고 타사 종수술비에 면책이 되기도 합니다. 사 세대 수술 들어보셨죠? 아주 고가의 첨단 로봇으로 정밀하게 수술하는데요. 전립선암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되고 있다고 하고요. 갑상선암, 신장암, 방광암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사 세대 수술 칠 종 수술비와 아나필락시스 진단비, 격리실 입원 치료비, 감염질환 이 종 담보도 유병자에 추가되었습니다. 보통은 담보를 가입할 때 보험료를 내야만 합니다. 그런데 케이비는 보상 지침의 변경으로 이전 가입자도 팔월 이일 청구건부터 하이프 수술 인정으로 자궁근종, 전립선암, 간암, 하이프 수술 보상을 인정합니다. 신의료기술 조항이 있는 약관이라면 보상이 가능한데요. 이전 수술비 보상에 자궁근종 하이프 치료비를 추가로 가입하는 경우는 추가 보험금 지급이 가능합니다. 최근 간병인 보험 보상 사례가 많습니다. 가입 후 즉시 보장이 가능하여 바로 보상 사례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코로나 시대 간병인이 필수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병원에서 보호자 한 명만 요구하고 코로나 검사 필수로 삼 일 정도까지 소요가 됩니다. 특히 유병자에 대한 간병인 일당 담보는 니즈가 많은 고객들이 많아 의미가 있는 담보입니다. 실제 간편보험 사례인데요. 수술 진단비는 물론 간편보험에서 삼십삼 일이나 간병인 일당 담보를 보상받은 사례입니다. 요즘 나온 신담보로 최근 들어 많이 가입이 되고 있는 간병인 일당, 간편보험에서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 지금 간편보험에 집중해야 할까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등 요즘에 더 큰 보장으로 채워주세요. 하이프 수술이 케이비에서 전격 보상 인정받게 되었고요. 이제 십칠 일부터 신수술비와 감염질환 등이 추가되었습니다. 케이비는 연계 조건이 적어 보험료 경쟁력까지 있습니다. 곧 건강검진 시즌이 돌아옵니다. 검진 전 준비해주세요. 교차는 특약 구분 없이 수당, 시상 천백 퍼센트까지 지급되는 거 알고 계시죠? 케이비교차가 팔월 간편실비 신규 고객에게 시상을 보너스로 지급해드립니다. 이번 한 주도 기적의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